아, 미방위의 야당 의원들과 무소속 의원들이 어제부터 로텐더홀에서 신상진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 언론노동조합 소속 위원장과 본부장들께서 언론장악방지법의 즉각적인 처리를 촉구하고 신상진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오늘 정론관을 찾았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한 언론노조 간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환균 전국 언론노동조합 위원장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성재호 전국 언론노동조합 케이비에스 본부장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연국 전국 언론노동조합 엠비씨 본부장 참석했습니다. 윤창현 전국 언론노동조합 에스비에스 본부장 참석했습니다. 유규호 이비에스 지부장 참석하셨습니다. 박세진 전국 언론노동조합 코방코 지부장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김환균 전국언론노동조합 위원장의 발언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언론노조 김환균입니다. 아까 김성수 의원님께서 방금 이야기하셨지만 어제부터 미방위 야당 위원들께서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신상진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농성인데요. 뭐 사정 잘 아시겠지만은 미방위에서 어, 지금 칠 개월째 표류하고 있는 법안이 있습니다. 어, 언론장악 방지법이라고 하는데요. 방송법 등 네 개 법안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어, 케이비에스, 엠비씨 등 공적 소유 구조를 가진 방송사의 사장 선임 구조를 공정하게 바꾸자 하는 것입니다. 이 논의는 처음 됐던 것은 최근에 나왔던 게 아니고요. 이미 이천십이 년 대선 때부터 어, 논의가 됐던 겁니다. 어, 그때 당시 새누리당 공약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케이비에스, 엠비씨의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이 필요하다. 정치적 오해를 받고 있는 부분을 불식시켜야 된다 하고 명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공약집에 나와 있을 뿐만 아니라 당시 대선 후보였던 박근혜 당시 후보가 어, 상암동에서 시월 삼십일 날 구두로 이야기까지 합니다.
어, 그런 걸 토대로 해가지고 이천십삼 년 십구 대 국회가 개원하자 아, 방송 공정성 특위가 어, 국회에서 구성이 됐었고, 그 지배구조 개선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몇 달 동안 논의를 하면서 의견을 모았습니다. 여야가 논의를 하고, 어, 추천한 그 전문가들이 자문단을 구성을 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언론장악 방지법은 그때 논의한 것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정말 터무니없게도 지난 이월 삼일 날, 어, 정우택 새누리당 원내대표가, 어, 국회에서 연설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른바 야당이 주장하고 있는 방송법 등 개정안은 야당과 노조가 방송을 장악하려는 음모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미, 어, 새누리당, 어, 지금은 이제 자유한국당이 됐습니다만, 여당에서, 어, 엠비씨 같은 경우 아홉 명 중 여섯 명, 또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 열한 명 중에 일곱 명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온갖, 어, 편파적인, 요즘 광장에 나가면은 케이비에스 기자들, 그다음에 엠비씨 기자들은 마이크 잡고 리포트하기도 힘듭니다. 공정성을 저버리고 국민들의 기대를 저버렸다는 비난에 저, 어, 직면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어, 여당의 원내대표가 그런 식으로 이, 이, 어, 본질을 호도하는, 명백하게 대국민 사기인 거죠. 그런 연설을 했다는 것은 정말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어, 지금 헌재에서 탄핵소추 심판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거기에서 헌법 위배 사항이 모두 다섯 가지인데 이십일 조 일 항을 위배했다 하는 것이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조 일 항은 바로 언론의 자유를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탄핵이 될까 말까 한 상황에 놓여 있는 대통령이 언론의 자유를, 헌법에 보장한 언론의 자유를 위배했다는, 어, 공방이 헌재에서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의 기본권인 언론의 자유는 반드시 헌법에 기록된 대로 국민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누구도 유린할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고, 그 다음에 그것을 넘어서서 어, 제약할 수 없는 국민의 기본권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언론노조의 입장은 단순하고 명쾌한 겁니다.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인 언론의 자유를 온전하게 회복시켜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언론장악방지법이 반드시 국회에서 통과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어, 새누리당에서는, 아니, 어, 자유한국당에서는 말도 안 되는 논리, 노조가 또 야당이 언론을 장악하려고 한다 하고 버티고 있습니다만은, 그게 결국은 지금의 편파 왜곡 보도를 일삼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체제를 그대로 유지하겠다 하는 정략적 계산에 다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이월 국회에서 반드시 이 문제가 통과되고 언론의 문제가 바로잡아지고 대한민국의 언론이 좀 더 공정하게 국민들 곁으로 다가가는 그런 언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윤창현 에스비에스 지부장의 본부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방송노조협의회 의장을 맡고 있는 에스비에스 본부의 윤창현입니다. 어, 참으로 답답하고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 상식적인 법안이 왜 이토록 국회에서 발이 묶여야 하는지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 없습니다. 최근 목동에서는 어, 방송통신위원, 통신심의위원회가 있는 방송회관 건물에서 어, 박사모를 포함한 이른바 이 극우 친박단체들이 연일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이 시위대가 에스비에스 앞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뭐 에스비에스를 규탄하는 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굉장히 귀에 익은 노래 한 곡이 울려 퍼졌습니다. 엠비씨 로고송이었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상식적이고 건전한 시민들의 든든한 버팀목, 국민의 알 권리를 수호해왔던 공영방송 엠비씨가 어느덧 한 줌도 안 되는 이 극우 진영의 친구가 돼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자유한국당을 포함한 이 국회 내의 방송법, 방송장악법, 방송장악방지법, 언론장악방지법 반대 세력이 끝까지 이 법의 처리를 반대하고 현재 엠비씨, 케이비에스 경영진들을 비호하는 이유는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국민들의 마음속에서는 오래전에 탄핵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인용을 어떻게든 늦춰보고 다가오는 조기 대선에서 조금이라도 자기들에게 유리한 지형을 만들고자 이 공영방송 엠비씨 케이비에스를 전리품으로 끝까지 활용하겠다는 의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아니면 도무지 이 상식적인 법안의 처리를 막을 아무런 이유가 없다고 판단합니다. 다시 한번 정치권에 촉구합니다. 공영방송을 국민에 돌려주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 이 언론장악 방지법의 조속한 처리를 다시 한번 강력히 요구합니다. 아울러서 며칠 전 방송협회가 국회 환노위에서 의결된 이 엠비씨 경영진의 노조 탄압과 관련한 청문회에 대한 우려를 표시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어처구니없는 일입니다. 왜 엠비씨 케이비에스가 하루빨리 이 언론장악 방지법을 통해서 최소한의 균형을 갖추고 정상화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극명한 예라고 생각합니다. 엠비씨 케이비에스 경영진의 온갖 불탈법 행위에 대한 최소한의 견제, 국민적 견제가 가능한 이 청문회마저 방송협회 이름으로 다른 방송사 경영진들까지 끌어들여서 막아보고자 하는 이런 꼼수들이 난무하고 있고, 엠비씨 케이비에스 외에 다른 방송에 종사하는 모든 구성원들의 명예에 먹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의 연장을 하루빨리 끝내기 위해서라도 이 언론장악 방지법 제정을 서둘러야 하고, 어, 거기에 필요한 모든 조치들이 강구돼야 할 것입니다. 아, 여기 계신 이 언론노동자 동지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부분들에 깊은 관심을 좀 기울여 주시고요. 어, 이 법의 통과가 결국은 한국 언론 자유를, 추락한 언론 자유를 다시 회복하는데, 어, 아주, 어, 결정적인 디딤돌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어, 이 법이 하루빨리 통과될 수 있도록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케이비에스 본부장 성재호입니다. 어, 뭐 앞서 김한규 위원장님, 그다음에 에스비에스 본부장님 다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언론장악 방지법 이 문제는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여기 계신 어, 모든 언론인들의 문제고 조합원이든 조합원이 아니든 어, 저희 어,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저희 역시 언론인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어, 말씀드린 것과 같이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유에는 가장 중요한 어, 사유 가운데 하나로 언론 자유에 대한 탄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 물론 세계일보, 정인의 문건 관련된 그 언론 탄압 이 부분이 예시를 들고 있지만 대통령이 임명권을 갖고 있는 공영방송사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 상상하지 않아도 민간, 민영 언론을 저렇게 다뤘는데 사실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공영방송사에 대한, 공영 언론들에 대한 통제는 얼마나 심했는지는 금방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일례로 지난 세월호 참사 당시 김시곤 보도국장 폭로에 의해서 케이비에스 보도국장의 폭로에 의해서 드러났지만 왜 케이비에스 보도국장은 청와대 홍보수석, 이정현 홍보수석의 부당한 개입에 대해서 당당하게 항의하지 못했겠습니까? 그것은 항의하는 순간 바로 다음날 보도국장 자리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언론장악방지법, 이 법은 대통령 수중에 있는 공영방송에 대한 지배구조, 이사와 사장에 대한 임명, 이 구조를 국민의 손으로 돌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런 공영방송에 대한 개혁이야말로 이 언론, 언론개혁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지금 자유한국당은 탄핵을 반대하면서 이 문제 역시 극렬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아예 논의조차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그들이 국회의원이라면 법에 정해진 대로 논의에는 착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법 내용 중에 일부가 문제가 있다면 논의를 통해 수정의견을 제시하고 그렇게 협의해서 법을 바꿔주기를 요청드립니다. 바른정당 마찬가지입니다. 자유한국당 뒤에 숨어서 자기네들 당론이 무엇인지 제대로 밝히지도 않은 채 비협조로 계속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로 새누리당 소리밖에 듣지 않습니다. 바른정당 역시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다면 이 언론장악방지법 입법하는데, 개정하는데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언론노조 엠비씨 본부 위원장 김현욱입니다. 제가 기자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구칠십일 파업 이후로 기자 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업에서 쫓겨났습니다. 엠비씨에는 이렇게 저처럼 벌써 오 년째 현업에서 쫓겨나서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기자, 피디, 아나운서들이 백 명이 넘습니다. 김재철 사장 부임 이후 안광한 사장까지, 현 안광한 사장까지 칠 년 동안 공영방송 엠비씨는 처절하게 망가졌습니다.
현 엠비씨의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은 고영 교수입니다. 아시겠지만 문재인 전 민주당 대표에게 빨갱이라고 막말을 했다가 법원으로부터 배상 판결을 받았던 극우 세력의 일원입니다. 이런 분이 지금 엠비씨를 장악하고 휘두르고 있습니다. 그런 방문진이 앞으로 삼 년 임기에 새 사장을 또 뽑겠다고 나섰습니다. 내, 내일 모레입니다. 이십삼 일에 이사회와 주총이 동시에 열립니다. 현재 삼 배수로 압축된 사장 후보는 권재홍 현 부사장, 김장겸 보도본부장, 문철호 부산사장입니다. 권재홍 부사장, 뉴스데스크 앵커, 보도본부장, 부사장으로 김재철, 안광한 체제에서 승승장구했던 인물입니다. 부사장 겸 인사위원장으로 수많은 부당 해고와 부당 전보, 부당 징계를 남발했습니다. 법원이 부당하다고 판결해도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김장겸 보도본부장, 이천십일 년 김재철 사장 이후 정치부장, 보도국장으로 그리고 보도본부장으로 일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을 깡패라고 폄하했습니다. 문철호 부산사장, 이천십이 년 엠비씨의 백칠십 일 파업을 촉발시켰던 장본인이었습니다. 당시 엠비씨 보도국장이었고 일 년 넘게 이어진 불공정 편파 보도로 엠비씨 역사상 최초로 기자회에서 제명까지 됐던 인물입니다. 이분들 중 한 명이 앞으로 삼 년 임기의 엠비씨 새 사장이 됩니다. 박근혜 체제가, 박근혜 대통령의 임기가 앞으로 삼 년간 더 연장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 한 줌도 안 되는 극우 정치 세력들, 일부 수구 세력들이 국민의 소중한 자산인 공영방송을 쥐고 흔들고 마음대로 장악하는 걸 막아야 됩니다. 이제는 국회가, 국민의 대표가 공영방송이 이렇게까지 망가지는 걸 나서서 막아내야 됩니다. 그 최소한의 장치가 지금 백육십이 명 국회의원의 발의, 발의로 국회에 계류 중인 공영방송 장악방지법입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이 법을 반드시 통과시키고 처절하게 망가져 있는 엠비씨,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을 국민의 품으로 되돌려놔야 합니다. 어떤 정치 세력도 마음대로 좌우할 수 없도록 견제와 균형 속에 건강한 여론을 형성할 수 있는 공영방송의 제 모습을 되찾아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준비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자회견문. 국회 미방위는 언론장악방지법 당장 처리하라. 박근혜의 청와대와 언론장악 부역자들이 공영방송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뉴스는 박근혜를 비호하고 탄핵을 반대하는 일부 수구 세력의 나팔수로 전락했다. 심지어 경영진의 불법 행위를 방어하는 개인 방송이 되어가고 있다. 국민의 재산인 공중파를 사유화해 공영방송의 보도기능을 농단하고 무력화한 것이다. 국정농단 사태가 터진 후 국민들은 언론도 공범이라며 언론의 철저한 반성과 변화를 요구했다. 하지만 헌재의 탄핵 판결이 가까워진 지금도 경영진과 부역 언론인의 충성 경쟁은 멈출 줄 모른다. 공영방송이야 이야 망가지든 말든 오직 자신들의 기득권만 지키면 된다는 생각에 어떻게든 언론 장악 체제를 연장하려 애쓰는 것이다. 방송의 사유화 고리를 끊어줄 언론장악방지법은 이 때문에 수개월째 표류 중이다. 자유한국당의 일방적 반대로 상임위의 법안 상정조차 불가능한 상, 상황이다. 여당 소속 신상진 미방위원장과 박대출 간사는 국회법을 어기며 야당의 안건조정위원회 구성, 구성 요구조차 무시하고 있다. 자유한국당은 되려 야당과 노조의 방송장악법이라며 허무맹랑한 주장으로 일관하고 있다. 이 틈을 타고 여당 추천 다수 이사들이 장악한 방송문화진흥회는 임기가 이천이십 년까지인 엠비씨의 새로운 사장 선출을 밀어붙이고 있다. 탄핵 심판 선고와 조기 대선을 앞두고 제이 안광한, 또 다른 박근혜 부역사장이 임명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언론장악방지법 개정안이 여당에 의해 발목이 잡힌 채 잡힌 지 칠 개월째이다. 그동안 국정을 농단한 박근혜와 최순실은 국민의 탄핵, 탄핵을 받았지만 공영방송은 언론장악, 순환시대를 넘어 황폐화의 길을 황폐화의 길로 치닫고 있다.
이제 공영방송은 국민의 전파를 이용해 자사 경영진의 위법행위 방어를 위한 거짓 뉴스 폭탄을 뿌려대는 일도 서슴지 않는다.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다. 신상진 미방위원장과 박대출 간사는 이제라도 언론장악방지법 처리에 나서야 한다. 그것만이 직무유기와 태만, 해태 등 미방위에 부여된 오명을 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이월 국회에서 자유한국당과 신상진 위원장, 박대출 간사가 언론장악방지법 처리를 끝내 무산시킨다면 국민이 이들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일만 이천 언론 노동자 역시 공영방송을 되찾기 위한 총력 투쟁에 돌입할 것이다. 현장에서부터 언론장악방지법을 가로막은 정치인들의 만행을 하나 하나 기록하고 알려나가 공정 언론과 언론 독립의 시대를 반드시 만들어 만들 것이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일일 전국 언론노동조합.
네, 이상 저희가 어, 언론노조가 언론장악방지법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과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해드렸습니다. 혹시 이것과 관련해서 어, 질의가 있으시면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없으시면은 저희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